자, 보여... 아하하하같다 <laughs> 휘감 <laughs> 게임입니다 아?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맵살알심떡또 여기 <laughs> 있잖아, <의산> MC 하나 <laughs> 어, <laughs> 어, 맵살알심떡맵살알심떡 어, 오케이 맵살알 나는 천천히 해도 되잖아 응, 네. 그렇지? <놀라> 뒤에 올수록 <감사합니다>. 부담스럽다 <놀라> 자, 가보겠습니다 맵살알심떡맵살알심떡 오케이 맵쌀알 아이씨 맵사람이씨 다시, 다시 아, 처음부터

맵사람씨, 떡! 맵사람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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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, 안 돼요, 케이요 처음부터, 후면이에요. 아, 실패, 실패! 연습이요, 실패! 아, 오케이, 가자! 바꿔, 바꿔! 떡떡, 풍덕, 더 떡떡! 호연, 뭐야? 덕덕덕 덕, 덕, 덕! 오케이. 덕덕덕 저랑... 덕. 쿵덕덕덕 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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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, 덜. 덜, 덜. 덕이라고! 오리라고! 덕덕덕덕쿵덕덕덕덕쿵덕덕덕쿵덕덕덕 덕. 뷰어. <coupon> 아, 어떻게 했는데 내가! 실패! 할게요 우리 진짜 빨리 할게. 세. 소리가 많아. 뚝뚝 우대. 덕 김삿갓 삿갓. 김삿갓 삿갓. 김삿갓 삿 김삿갓 김삿갓 삿 김삿갓 김삿 김삿갓 김삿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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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다 있는데. 미치겠다 진짜. 김삿갓 삿갓. 삿아 김삿갓 삿갓 김삿갓 삿갓 삿 삿갓. 김삿갓 삿갓 삿김

아우, 감사합니다. 오, 야, 디오씨. 제일 고생하신, 그니까. 그러니까.